안녕하세요, 이금복입니다. 여기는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5분 거리밖에 안 되는 민락골목시장. 진짜 예쁜 시장이라 하더라고요. 같이 가봅시다. 마트도 있고. 추억의 시계 5,000원이래요. 아무거나 다 5,000원인가? 그런갑다, 그지요? 이거 오메가 아닙니까? <laughs> 번쩍번쩍한데. <laughs> 와, 이 골목시장은 처음부터 저 끝이 보여요. 훤하게. 진짜 골목시장. 아, 예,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반찬 한 개 2,000원? 그럼 5개 10,000원이라잖아. 그죠? 안 사면 진짜 후회되겠네요.
글을 많이 써놨네요.
그렇네요. 아, 사장님 장사 너무 편하게 하시는 거 아닙니까? 예, 다 글로까만 해가 안방에 딱 앉아 있게 <laughs> 장사하시네. 야, 오늘 같이 진짜 덥지?
예.
우리 식혜 하나 먹어볼게. 식혜. 예, 예. 너무 더워서.
요건 2,000원, 요건 3,000원.
예. 어묵도 하시네요.
하는데 더워서 못해.
아, 그렇지, 예.
아이고, 지금 더워서 예, 심리더.
아.
여름에 죽겠는데 그거 어떻게 하노?
근데 오늘 시장에 사람이 좀 적어요.
예. 영 없어요, 오늘.
더워서 그런가?
예, 이제 오후에 정땀 되면 조금 나오고.
아, 그렇겠지. 감사합니다. 더운데 욕보십니다. 최고야.
알아서 막 찾아보세요.
아, 입구부터 목을 딱 숙이니까 그래도 살만하다. 와, 그나물지. 잡곡 많네. 사장님, 녹두 있어요.
네.
삼계탕 해 먹으려고요.
예.
아, 4만 원인가?
예.
아, 그래요. 국산이라서요.
예.
와.
수입은 싸고요. 여기 있네.
아, 그래요. 오, 그렇구나.
수입은 13,000원 이렇게 차이가
이게 뭐예요?
예, 이게요.
나요.
녹두. 녹두 찌짐도 해 먹고, 왜 녹두 삼계탕 할 때는 필이 이래 들어가야 카드 됩니까?
네네.
아, 예.
원래 좀 비싸네요.
국산은 좀
국산은, 예. 근데 시장은 사지요. 비싸다 하면 안 돼요.
백화점 가면 막 저기 마트 가면
예. 아, 백화점에 이거 없더라고요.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자, 이런 거를 재래시장 사는 게 최고예요. 아, 그런데 무겁다. 아, 오늘 일용할 양식을 샀습니다. <laughs> 아니, 이 골목 시장이 생긴 지는 얼마나 됐어요? 너무 예뻐요.
한 60년, 1960년 후반부터 자생적으로 생겼어요.
아, 그래서 그런지 너무 예뻐요. 골목골목이 다 이렇게.
주거 밀착형 바닷가에 관광객을 주로 하고 200m?
그렇게 안 돼, 예.
여기 바로 내려가면 바로 회센터가 동양에서 제일 크잖아요.
아, 예, 예, 예.
거기에 종사하는 사람들에서 썰갖고 예, 관광객도 많이 옵니다.
아, 그래서 관광객도 많이 오는구나. 아, 아, 모락모락 우물이 뭐지? 한번 보자.
거미줄 있어요.
어?
조심하십시오. 네, 거미줄.
어? 와, 옛날 우물. 시원해요. 이 근처에 오니까. 예?
거미줄.
거미줄. 아, 이 거미줄은 뭐 다 있지. <laughs> 지금. 와. 겁나요? 아, 진짜. 욱. 욱. <laughs> 아, 옛날 우물 맞네. 어머, 이게 옛날에는 이게 동네 중앙에 있었나 보다. 북경 손만두. 사장님, 뭐가 맛있어요? 하나 먹어보고 싶네요.
뭐 드시?
도넛.
도너스 다 맛있어요.
진짜요?
예, 보보세요.
와, 이 찹쌀 도넛인데 안에
예. 쫄깃쫄깃하니 이거 완전 찹쌀.
아, 팍 떨었어요.
응.
너무 달고 맛있어요.
아, 맞아요.
아, 유명한 집 맞네.
아,
직접 타시는가 봐요.
우리는 직접 전부 다 손으로 다, 예.
혼자서 다 하십니까?
새벽에 5시 반에 돼서 나옵니다. 저녁 8시까지.
이거 여기서 몇 년 하셨어요?
한 20년 넘었어요.
사장님 너무 얼굴이 예뻐서 이 민락시장, 골목시장의 마스코트 같아요.
아니, 예.
그죠? 대표.
만두도 한 드셔보세요.
<laughs> 아, 그래요? 아, 양손에 들고. <laughs> 사장님, 안에 육즙도 살아있어요.
네.
그 살아있네.
쉬고 손으로 직접 하면.
지금 불티 나겠는데, 이 맛으로는.
많이 뜨거워요.
야, 이게 진짜 꽈배기지.
어, 뜨거워. 예, 예.
아, 저도 못 잡수시 못 잡니까? 참.
맛있다.
또 외국분들 오시면 드셔보시고 다 맛있다고들 하시더라고요.
민락동 골목시장 자랑 좀 해주세요.
물건도 좋고, 예, 사고 인심도 다 좋고 바닷가가 근처에 있어가지고 많이 애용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네, 맞네. 아, 그래요.
그러면 오시면 덤으로도 드리고, 예.
아, 예. 사람이 좋아서 저는 올 것 같아요. <laughs> 사장님이 좋아서. 아우, 감사합니다. 예, 예, 맞습니다. 와. 야, 여기는 골목골목이 이런 그림이 있네. 신경을 많이 쓰셨다. 다락우물이에요. 두 번째 우물이에요. 두 번째. 와, 얘는 진짜, 물이 있나 봐. 와, 이거는 깊다. 오.
뭐가 있어요?
아, 이 뚜껑을 딱 덮어놨는데, 얘는 깊은데, 옛날에는 이 두레박으로 펐는데, 지금은 사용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지? 와, 와우. 안 되나? 아, 이게 맞은 걸로 여기. 와. 우와, 소리만 요란한데, 안 나오는데. 힘있게. 우와. 와, 옛날 그대로네. 와, 이거 지금 묶어놓으면 어떡겠다.
잘 나오는데요.
와.
아니야, 뭔가 이란다.
<laughs>
야옹아.
언니 오늘 출세했어. 악수, 악수.
순하네.
악수 한번 해보자.
야, 막 좋지, 뭐 연예인 됐네.
예.
하도 안 하네.
땅콩.
땅콩.
땅콩. 아니야.
땅콩.
아우, 귀여워라. 아이고, 이거 애기 뿌린다, 이거를.
와, 야, 골목바닥 에어컨이다, 에어컨.
이 골목은요 진짜 시원해요. 왜 시원하냐면 다 높은 건물인데 유일하게 여기 2층 건물이 아니라서 여기에 바닷바람이 와요.
예.
여기 지금 중간에 2층 건물이 아니잖아요.
아, 예. 아, 그렇구나. 아, 그 유난히 시원하다고요.
저기 1층. 그러니까 유난히 여기 두 집만 집을 안 지었.
<laughs> 예, 예. 사임댁 이 집입니까?
아니야, 난 여기.
아, 그래도 횡재하셨네. <laughs> 고급 여성화 전문 매장. 어우, 야, 시장에 너무 예쁘게 해놓으셨어요. 사장님 답네요.
유튜브에서 봤어요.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거는 백화점 감성인데. <laughs> 1,500원입니다. 아메리카노. 그런갑다. 역시 젊은 분들 시네. 이래 시장에, 저래 시장에 젊은 사장님 하나씩 끼면은 진짜 시장에 분위기가 좋아지지. 우와, 어묵이다. <laughs> 하나 먹을게요.
이거는.
이거는 <laughs> 부산 어묵입니다. <laughs> 이거는 부산 어묵입니다. 이거 어디 거더라?
어묵입니다. 우리 처음에는 삼진을 썼거든요.
아, 예.
삼진 쓰다가 영진 쓰다가 지금
아, 그렇구나. 예. 그가 이런 맛 나나? 아, 예.
삼진보다 영진이 맛있고.
<laughs>
아, 이거 회장님 나 바로 그대로.
맞습니다. 예. 삼진 어묵 더 잘 만들게요. 할 말이 없어. 그냥 가야 되겠다. 본전도 못 찾겠다. 이따가는. <laughs> 많이 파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여기까지 들어오나? 오, 족발. 안녕하세요. 너무 맛있게 생겼다. 색깔 좀 보세요. 인물 너무 좋아요. 주로 여기 손님은 어떤 손님 오세요?
이거 아무래도 동네 분들이 많이 오세요. 그리고 외국, 요즘은 거의 한 20, 30% 외국 사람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아니, 영심이 족발인데 사장님 영심.
네네. 아니에요. 이름이 이쁘잖아요.
이거 얼마예요?
나는?
제가 이거 하나 살게요.
아유.
오늘 저녁 한 잔. 아니, 김밥도 파고 국수도 파는데 내가 맛집 소개해달라고 입이 안 떨어지는데.
아, 괜찮아요.
<laughs> 예.
맛집 많아요. 돼지국밥집. 저 집도 굉장히 유명해요.
아, 예.
오토바이 세워져 있죠?
예.
거기 왼쪽.
아, 저쪽으로.
네.
골목 같아. 아, 이렇게 파란 줄 쳐놨는 데는 다 상가가 있는 골목이네. 그 표시네. 아, 이리 오세요. 공방도 있다. 아, 예쁜 공방이 있네. 아, 공방이 너무 예뻐요.
유튜브 찍는 거예요? 아, 들어와서 구경하셔도 돼요.
예.
시원해.
진짜요?
네, 이게 원래 구경하는 집이죠.
진짜요? 이 사람 인심 너무 좋으시다.
<laughs>
아유, 더워 죽는 줄 알았어요, 오늘. 이 식구가 많아서. 예쁘다. 아, 너무 너무 예쁘잖아요. 아, 여름에 이게 뭔지 아세요? 양말 반바신이네. 아, 솜씨 좋으시다. 직접 배우시는 수제자도 계시네.
아, 들어오시면 문 닫을게요. 에어컨 때문에.
예. 어떻게 시장에 이런 걸 하셨어요?
<laughs> 비즈공예도 하고.
아, 비즈공예도.
네네.
그렇네.
<laughs> 그렇진 않은데 워낙 이런 걸 좋아해서 쭉 하다 보니까.
뜨개실. 오, 겨울 뜨개실.
뜨개실이고 이쪽도 뜨개실이고 저기 비즈 작품이나 재료가 있고 그랬어요.
아, 아, 저는 이제 언제 이거 한번 해보지.
<laughs> 손뜨개하고 비즈공예 이런 거 배우실 수 있어요.
예. 아, 그래요.
네네.
비즈공예.
네, 일주일에 뭐 2번 정도 오셔서.
보통 솜씨가 아니신데, 배색도 너무 잘하셨네요.
<laughs> 우와.
나만의 오리지널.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애기들 그, 뭐라지, 모빌?
네, 모빌이죠.
예, 예, 예. 아, 땀도 식히고 이래서 사장님 인심 너무 좋으셨어요. 와, 한숨 돌리고 가는데 이 상호가.
제 이름이 김여정인데 여정인의 공방이에요. <laughs>
아니, 시 쓰시고 이 그림 다 그리시고 그럴 분 것 같은데, 이미지가 너무 예쁘셨어.
아, 진짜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사장님 지금 밥 됩니까?
예.
먹을 수 있어요?
예.
네. 사장님, 여기 제일 맛있는 게 뭡니까?
다 고루고루 맛있는데 뭐라고 말을 할까, 예?
돼지국밥이라고 말 좀 해주세요.
예.
예.
<laughs>
우리는 이 국물에 아무것도 안 넣어요.
오,
수준 최고 국밥도 먹어봤거든요.
진짜 맛집입니다, 이 집에. 와, 광안대교가 제일 가까이 보이는. 근데 저기는 젊은 사람만 가는 데인데 내가 가도 되겠나? 내 같은 이런 나이 든 사람도 입장 됩니까? 아, 예. <laughs> 아유, 수고 많습니다. 국물 깔끔하게 만들었네.